Mustek MM100 디지털 메트로놈인데요. 어, 일단 사이즈도 굉장히 작고 옆에 보시면은 이어폰 꽂는 데도 있고요. 그리고 스피커는 여기 있고요. 그리고 뒤쪽을 싹 보시면 이렇게 이거를 딱 당기면 이렇게 세울 수 있게 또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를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쪽에 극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써 있는데 그게 맞춰서 그냥 껴주시면 되고요. 자, 일단 보면 파워를 좀 누르고 한 일, 이 초 정도 이렇게 있으면 들어오죠. 바로 이제 메트로놈 기능이 되는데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백이십에 사분의 삼 박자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걸, 이거 옆에 보시면 피치, 템포 이렇게 써 있는 게 보이시죠? 이걸로 속도를 조절하게 됩니다. 누르고 있으면 십 단위로 올라가고요. 이렇게 다시 누르고 있으면 십 단위로 이렇게. 그 다음에 리듬. 지금 보시면은 팔 분음표 그림이, 아니, 사 분음표 그림이 지금 있죠. 그래서 누르면 변하게 됩니다. 팔 분음표. 그래서 한 박자에 두 번 소리 나고요. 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리고 옆에 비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, 이 숫자가 변하게 되는데요. 숫자가 변한다는 것은 지금 보시면은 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이렇게 지금 불이 들어오는데 첫 박자에 이렇게 빨간불이 딱 들어오면서, 근데 이제 이걸 누르게 되면은 박자가 바뀌게 됩니다. 사분의 사 박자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런 식으로 가능하게 되죠. 사분음표에 높죠. 위에 보이면 소리가 너무 크다. 이 볼륨 조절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렇게. 그리고 자, 기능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. 음, 정확한 피치를 잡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사백사십, 국제통용 사백사십 헤르츠의 A음, 라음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. 그죠?
그래서 이거 누르면 주파 진동수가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같은 A음이지만 주파수가 낮아지게 되면 같은 A음이라도 좀 어두운 느낌이 나고요. 올라가게 되면 같은 주파수라도 좀 밝은 소리가, 밝은 뉘앙스를 풍기게 되기 때문에 가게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정확한 음을 잡으실 때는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첫음을 확실하게 잡고 싶다. 근데 첫음이 레로 시작한다 그러면 D로 설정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D음, 레음. 다시 한번 더 누르면 메트로놈 기능으로 전환이 되고요. 그리고 꼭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꺼주시는 게, 배터리가 금방 방전이 되기 때문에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.